안녕하세요. 스물네 시간 축구야입니다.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은 역대 최고의 팀 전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탈락을 당했습니다. 이는 부진한 팀 성적 문제를 넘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직무 유기, 선수들 간 불화, 그리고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의 무책임한 행동 등 역대급 총체적인 어려움에 기인합니다. 이에 많은 축구 팬들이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에는 아시안컵 전지훈련 당시 지원 스태프들이 사행성 도박 노름판을 벌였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이번 에이티씨 아시안컵에서 사 강에 진출하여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성과를 이뤘지만 실제로는 구십 분 기준으로 일 승 사 무 일 패라는 매우 실망스러운 성적을 기록하여 허무하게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 대표팀이 이번 대회에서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여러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었겠지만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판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선수 관리와 경기 전술, 선수의 기용 측면에서 모두 최악의 행보를 보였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역대 최고의 선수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안컵 우승과는 거리가 먼 경기력을 보여주며 처참하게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선수들의 최선의 노력에 대해 폄하할 여지는 없지만 이번 대회는 명백한 실패였으며 이는 책임을 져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 축구팬들을 속이는 것 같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을 사임할 의사가 전혀 없다고 밝히고 자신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함으로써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귀국한 공항에서 팬들로부터 비판을 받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한국에 입국한 지 단 하루 만에 다시 미국으로 출국한 후 자신의 성과에 대해 합리화를 하면서 이전의 무책임한 행동을 유지한 것으로 알려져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직에서 경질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후임 감독으로는 올림픽 예선을 준비하는 황선홍 감독이 선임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축구팬들 사이에서는 삼월에 있을 A매치를 보이콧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었지만 붉은 악마 측에서는 여전히 응원을 지지하는 방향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한국 축구는 혼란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습니다. 게다가 스포츠 동아가 독점적으로 전한 소식에 따르면 아시안컵 전 지훈련 당시 지원 스태프들이 사행성 도박 노름판을 벌였다는 역대급의 충격적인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 하극상으로 축구 국가대표팀의 기강해이가 논란이 된 가운데 일부 선수들과 대한축구협회 행정직원이 대회 직전 전지훈련 중 새벽까지 카드 도박을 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다. 십삼 일 축구계에 따르면 대표팀 일부 선수들과 대표팀 지원을 위해 파견된 협회 직원 이 카타르 아시안컵 일월 십삼일에서 이월 십일일 개막 직전인 일월 이일에서 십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 전지훈련 기간 숙소에서 카드 도박을 한 것으로 파악됐다.
참여 인원은 특정되지 않았으나 소문은 무성하다. 본지가 확인한 참가자들은 선수 한 명과 협회 팀장급 직원 A씨다. 한 축구인은 참가자가 사, 다섯 명이라는 소문도 있고 그 이상이라는 이야기도 있다. 고 전했다. 이들은 A씨가 직접 한국에서 준비해간 칩을 이용했다. 칩은 개당 천 년에서 오천 원에 해당하는 용도로 사용된 것으로 파악됐다. 통상 칩은 현금 또는 잔돈이 없거나 주고받기가 불편할 경우 사실상 현금처럼 거래하며 추후 자신이 소지한 칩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서로 정산한다. 천 년에서 오천 원에 이르는 칩을 사용해 밤새 카드를 했다면 판돈의 규모 또한 적지 않았을 것으로 보인다. 협회는 사실을 인정했다. 한 관계자는 협회 직원이 참여해 선수들과 새벽까지 노름을 했고 판돈도 있었다. 고 밝혔다. 또 다른 인사도 판돈을 건 카드놀이가 대표팀에서 그것도 아시안컵을 앞두고 이뤄졌다. 금전적 이득도 봤으니 사행성 노름이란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고 말했다. 우리는 혼나야 한다. 고 개탄한 관계자도 있었다. 하지만 협회는 이 같은 일탈 행위에 대해 휴식 차원의 단순 놀이라며 사건을 축소하려는 태도도 보였다. 또 아시안컵 기간이 아닌 전지훈련 기간이었고 휴식일에 이뤄졌으니 선수들의 경기력에는 영향이 없다고 거듭 강조했다. 아시안컵에서 부진했던 대표팀의 경기력과 카드 도박을 별개로 본 것이다. 대표팀의 지원 스태프들이 아시안컵 전 지훈련 기간 동안 도박을 벌였다는 역대급의 충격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에는 일부 선수들도 포함되어 있었으며 축구협회에서는 이 사실을 덮으려고 하다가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아시안컵 본선 기간이 아니라는 점에서 대회에 직접적인 영향은 적을지 모르지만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 스태프들이 제대로 된 직무를 수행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축구는 감독과 선수들이 주체적으로 하는 것이고 지원 스태프들은 보조 역할을 담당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선수들까지 끌어들여 도박을 벌인 지원 스태프의 행동은 매우 불쾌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결국 축구 경기는 모든 관계자들이 하나로 힘을 합쳐 원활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지원 스태프들의 부적절한 행동은 팀의 멘탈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도 까도 까도 파도만 나오는 소식이라 짜증나고 화가 날 정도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진정으로 변화를 원한다면 이와 같은 부적절한 직원들에 대한 해고나 징계 조치를 내리고 더 열정적이고 능력 있는 직원들을 새로 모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한축구협회는 다양한 부분에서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